안녕하세요. 진멤버 줌바 강사 엘리자베스 김진영입니다. 오늘은 줌바 피트니스 네 번째 시간으로 줌바 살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앞으로 스텝. 반대발 똑같이 스텝, 갈까 말까 하듯이 스텝 해주세요. 스텝 하실 때 골반을 반원을 그리듯이 복근에 힘을 주어서 동작해주시고, 다음, 오른발을 옆으로, 사이드로 골반을 밀면서 갔다가, 왔다가 해주세요. 이그 동작을 앞으로, 옆 사이드로 한 번씩 연결하면, 시작. 원앤 투, 쓰리 앤 포, 파이 맥스. 7 and 8. 팔은 자연스럽게, 팔꿈치부 자연스럽게 동작해주세요. 1 and 2, 3 and 4, 5 and 6. 한번 더. 계속 복근에 힘을 주어서 골반을, 반원을 그리면서 스텝해주세요. 다음 동작은, 오른발을 리어. 내려놓고, 반대발 리어. 양손을 속에서 무릎을 터치 하시는데, 꼬리뼈가 말아져서 척추가 말아져서 척추에 무리가 없이 동작을 해주세요. 네번 반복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 다음 오른발 옆으로 이렇게 한 번씩 밀어주세요. 지금 하신 동작을 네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C'est ça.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c e 오른발부터 앞으로 스텝 한 번씩, 옆으로 스텝 한 번씩, 복근에 힘을 주어 골반을 반원을 그리듯이, 원 그리듯이 동적 코어 운동을 해주세요. 오른발부터 무릎을 가슴 위까지 들어주세요. 그리고 옆으로 사이드 스텝. 4, 5 6, 7 8. 원 앤, 투, 앤, 쓰리, 앤, 포. 옆으로, 네. 자, 무릎을 들 동작 하실 때, 척추가 자연스럽게 말아져서, 척추에 큰 무리가 가지 않도록 동작을 연결해서 해주세요. 시작. 원 앤, 투, 앤, 쓰리, 앤, 포. 파이브, 앤, 식. 앞에 보여주세요. 원 앤, 투, 앤, 쓰리, 앤, 포. 파이브, 앤, 식. 7 and 8 1 and 2 and 3 and 4 5 and 6 7 and 8자 그럼 살살 리듬에 맞춰서 다 함께 따라해 보세요.